정말 당당하게 본인들이 일 등이래요. 일 등. 이게 이제 서울 일 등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어? 지금 바싹 구웠거든요, 엄청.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티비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진짜 이런 업체는 처음 봤어요. 정말 당당하게 본인들이 일 등이래요. 일 등. 제품에도 일 등이라고 써있어. 보통 그렇게 얘기는 할 수 있어도 상품에다가 그렇게 적질 않거든요. 너무 맛이 궁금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서울 일 등 소곱창 초월 양곱창. 이게 마포구 쪽에 초월 양곱창이라고 있다고 하는데 혹시 마포 사시는 분 여기 진짜 유명한가요? 그 S사에서 그 빅데이터 기반으로 조사를 했는데 여기가 당당하게 뭐 강남, 압구정 다 제치고 여기가 일 등을 했대요. 일단 이십오 년 정도 어머니가 하셨는데 그 자녀분이 이제 전수를 받으셔가지고 지금 이제 온라인까지 하시는 것 같아요. 고령 한우의 곱창과 대창을 이용했고요. 호주산 특양을 해가지고 비법 특제 양념을 해가지고 우리는 여기다 굽기만 하면 되고, 그 곱창은 다 손질해가지고 초벌까지 이렇게 연유까지 다 했다고 하니까 가격이 아무래도 한우다 보니까 저렴하진 않습니다. 소곱창은 삼백이십 그램에 삼만 오천구백 원이고요. 그 다음에 한우 대창은 그 생입니다. 삼만 칠천구백 원이고요. 그 다음에 특양은 삼백이십 그램, 요것도 초벌은 아닙니다. 삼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와, 일단 가격은 아무래도 한우기도 하고 이 매장 가서 먹으면 정말 비싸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좋은 재료로만 했다고 하니까 어떤 맛이 날지 제가 우리 녹진이 분들한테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뽕!
참, 참, 차!
그 냉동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냉장해동을 했는데 자, 일단 까보면 이렇게 통에 들어있어. 내용물 상하지 말라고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이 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요거는 그냥 재활용해도 되겠네요. 오, 사백 그램. 야, 이 양념 맛이 핵심이겠다. 또 잡내를 잘 빼야 되거든요. 일단 깔끔하게 이렇게 사백 그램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특양이죠. 양김머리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대창보다 이게 이걸 훨씬 술안주로 좋아하는데 매니아거든요. 제가 이제 냉정하게 이거 먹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곱창. 오? 어? 뭐야? 와, 이거 이게 보통 이제 기름이 조금 많이 있는 편인 것 같네요. 그죠? 이게 노하우인가요? 지방 부분은 원래 좀 많이 걷어내는 데가 있고 그런데 이 지방을 녹여서 같이 먹는 약간 그런 방식일까요? 아무튼 제가 본 것 중에는 지방이 좀 많은 편이에요. 보시면 지방이 <laughs> 좀 많이 붙어있는 편이긴 하네요.
대창 엄청 실하고요. 특양도 지금 양념이 아주 잘 배가지고 이게 이제 서울 일 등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자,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 양념 굉장히 잘 배어 있고요. 요게 이제 특양이고요. 맛있겠죠? 그리고 대창이 정말 커요. 대창. 그리고 소곱창은 약간 지금 기름이 많아서 불안불안합니다. 자, 일단 같이 먹을 파김치랑 김치 요거 이따 구워 먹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같이 구워 먹을 거 이렇게. 이거는 다 이제 지방은 구우면은 아마 다 녹아질 걸로 예상해 봅니다. 이미 한번 초벌이 돼 있기 때문에 약간 이제 바싹만 한번 구워주면 될 것 같아요. 곱창 기름을 이렇게 자 발라주세요. 이렇게. 대창. 와. 대창 속까지 익히려면은 조금 약불에서 약간 튀겨주듯이 굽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잘 구워지고 있고요. 기름은 이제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대창 정말 기대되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특양부터 잘라볼게요. 야, 특양 진짜 튼실한데? 아주 좋아요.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자, 일단은 기름이 엄청 많이 모였는데 어, 여기다가 이제 이것저것 넣어볼게요. 팽이 좀 넣고 떡도 좀 같이 튀겨주고 꽈리고추 넣고 기름에다가 마늘도 좀 이렇게 화룡점정 김치를 좀 튀겨주겠습니다. 파김치도 다 구웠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오랫동안 바싹 구웠습니다. 왜냐하면 기름이 많기 때문에 이 기름을 어느 정도 쫙 빼줬더니 확실히 이제 대창도 양이 좀 줄고 이거는 대부분 다 이렇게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고, 곱창 같은 경우는 아까 기름이 엄청 많았잖아요. 그래서 기름 좀 녹이느라고 좀 바싹 구웠어요. 어, 그리고 특양은 아주 잘 구워졌습니다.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곱창. 야, 곱창곱은 예술인데요? 전부 다 꽉 찼습니다. 지방이 아직도 좀 많이 보이는데 지금 바싹 구웠거든요. 엄청 바싹 구워도 지방을 빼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무튼 곱창은 진짜 꽉 찼다. 여기서 준 요 소스, 요 소스가 아마 두 개일 거예요. 요 고추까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찍어서 먹어볼게요. 음, 아, 엄청 고소해. 이 소스가 되게 맛있네. 이 소스에다가 딱 이렇게 찍어 먹어야 느끼하지 않음. 음. 일단 한우 소곱창답게 속이 꽉 차 있고 안에 곱이 쓰지 않고 굉장히 고소하네요. 이런 스타일의 소곱창을 제가 처음 먹어보다 보니까 소곱창을 먹는데 대창을 같이 먹는 느낌이 들어요. 어, 일석이조인가.
말도 안 돼.
딱 소스 찍어서 음, 이 소스가 진짜 잘 만드셨다. 음, 아주 맛있는 소곱창이다. 하지만 이제 기름이 좀 많다 보니까 대창이랑 소곱창을 같이 이렇게 먹는 느낌이 난다. 특양 넘어갈게요. 음. 특양만의 진짜 이 시그니처 이 식감 때문에 모든 것도 비교하기 힘든 식감. 음.
음, 이 곱창이나 이런 부속들은 급수가 있어요. 특히 이 대창도 그렇고 특양도 그렇고 곱창도 A급들, 좀 S급, 특급들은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재료들은 진짜 다 좋은 거 쓴 것 같아요. 음, 참, 참, 참. 야, 소기름에 절인 파김치랑 음, 아, 꽈리고추도. 곱창이나 대창 구울 때 이 꽈리고추 같이 구워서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음, 대창 한번 먹어볼게요. 대창 일부러 진짜 바삭 굽거든요. 대창 여러분들 진짜 바삭 굽거든요. 약간 태울 정도로. 대창 냄새 없고 굉장히 기름집니다. 예. 그래서 저는 사실 대창만 그냥 먹으라면은 한두 점밖에 못 먹어요. 이게 곱창이라 이런 염통이나 이런 담백한 부위가 있을 때 대창이 빛을 보는 것 같아요. 음. 야, 오늘 베스트 조합은 김치하고 이 꽈리고추에다가 이 특양을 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참, 참, 참. 음. 자, 한잔 가시죠. 참, 참, 참. 여러분들 이 파김치를 같이 구워 먹으니까 진짜 이 느끼함도 잡아주고 너무 좋다. 음. 음. 와, 특양 식감 진짜 너무 좋아. 아. 자, 오늘은 서울 일 등 초월 양곱창을 먹어봤는데요. 곱창, 대창, 특양 진짜 A급, 최고급 쓴 거 인정. 그리고 양념도 꽤 괜찮았다. 그리고 대창과 특양에 발라져 있는 소스도 꽤 괜찮았어요. 그래서 너무 부드럽게 연육한 게 아니라 적당히 식감 있으면서도 아주 잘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조금 빨리 물렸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퀄리티 있는 소곱창인데 기름이 진짜 너무 많다 보니까 최대한 녹여서 먹었는데도 그래도 기름이 좀 많다 보니까 약간 느끼함이 좀 크게 다가와가지고 맛있었지만 많이 못 먹었어요. 기름 같은 경우는 음, 저는 좀 이거보다 훨씬 없는 스타일이 더 저한테는 좀 맞는 것 같고, 특양은 진짜 좋은 특양이에요. 어, 고급 특양 썼는데 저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저 소곱창에 기름만 좀 조금만 더 걷어, 걷고 곱창양을 좀 더 늘려가지고 이렇게 나오면 곱창 자체가 워낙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재구매도 많을 것 같은 이런 느낌이었고, 앞으로도 재밌고 신기한 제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멸망전 시간입니다. 바로 간장 연어장입니다. 여섯 개 일 조입니다. 뒤에 이제 이 조가 다섯 개 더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보이시죠? 눈으로 보면 다 보입니다. 이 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